사랑하고 존경하는 사십칠만 의정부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다 나은 시민의 삶을 위해서 수고하시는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도, 그리고 제게 오 분 자유 발언을 기회를 주신 우리 동료 의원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예산이 적절하게 형평하게 시민이 공감하는 예산을 세웠는지에 대한 예산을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심각한 재정위기로 의정부시 공용 화장실에 핸드타월 두루마리가, 핸드타월이 두루마리 휴지로 변했다. 작은 것부터 아끼는 의정부시의 알뜰한 살림에는 칭찬을 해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시민은 이 상황을 보고 걱정이 많다, 한숨을 쉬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도시건설위원장으로서 도시 디자인과에 대한 예산을 꼼꼼히 살펴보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코로나로 많은 힘든 시기였지만 그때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삼일 도시 디자인과가 신설되었습니다. 표를 보시면 예산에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칠억 육천오백오십팔만 오천 원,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예산이 늘어서 이십일억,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얼마인가요? 일억 구천삼백구십구만 오천 원입니다. 예산의 표 중에서 삼 번을 보시겠습니다. 세 번째, 씨알씨 휴게공간 조성의 경우 관급 자재, 테이블, 의자 삼천이백만 원, 천팔백만 원은 공사 자금인데 의정부 시청 신관 휴게실 리모델링. 현실에 맞는 예산일까요? 답답하고 안타까운 현실이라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지난번에는 시월 이십삼일 복지관장으로부터 염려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내용으로는 집행부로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을 오십 퍼센트 감액하라는 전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복지관의 예산은 인건비로 오십 퍼센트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감축하게 되면 복지관을 운영할 수 없이, 없습니다라는 심정을 토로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 말입니까?
기준과 원칙이 없고 평등성이 제외된 입이라도 얹으면 해결된다. 저는 이 소식을 듣고 이게 뭔 말인가 깜짝 놀랐습니다. 즉, 시장님과 면담 후에는 예산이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조바심과 불안감과 안정되지 않는 운영에 불투명한 대책 없는 현실로 잠 못 이루는 아슬, 아슬한 생각이었을 시민들의 또 시민과 관장님들의 마음들이 짓밟힌 것은 아찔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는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돈은 우리 삶에 없으면 숨조차 쉴 수 없다는 강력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현실입니다. 배고픈 사람에게 먹는 것으로 조건을 건다면 과연 좋은 방법일까요? 저는 예산을 담보로 소통을, 시민을 위한 소통을 했다면 정말 저희들이 존중하고 고맙다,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리지만 이거는 담보가 아닐까 의문을 갖게 됩니다. 시장님, 시민들이 이해하고 공감하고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적절하고 평등하고 효율적으로 예산을 집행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티비, 티비, 헬로 티비 밑에 자막에 보면 취약계층의 예산은 절대로 감액해서는 안 된다. 의정부시는 감액하지 않는다라는 자막을 보았습니다. 정말로 좋은 이미지의 의정부시가 언제나 변함없이 발전되고 예산의 위기에서 행복감으로 전환되기를 바라면서 끝으로 정부에 요청합니다. 정부는 교부세를 삭감하지 말고 집행하라. 이천이십사 년 지방교부세 삭감 통보 철회를 요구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를 잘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라며 끝까지 정-, 경청해 주신 시민